안녕하세요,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제 블로그를 오래 봐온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앞가마가 있어요. 여기가 좀 붕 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앞가마 누르는 법을 여러분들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간단한 만큼 스트레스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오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머리를 감았다 치고 저는 분무기로 물을 좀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머리 감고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빗으로 이렇게 빗어서 앞머리를 잘 내려주도록 합니다. 근데 앞머리를 빗어도 여전히 이렇게 붕 뜨죠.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이때 가마 안쪽 부분에 분무기로 물을 좀 더 뿌려서 빗어주면 훨씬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서 드라이는 평범하게 위에서 아래로 드라이기 바람을 넣어주면서 드라이를 해주시다가 가마 부분을 빗으로 눌러주면서 천천히 드라이를 해주도록 합니다. 이때 드라이기의 방향이 세로가 아닌 가로로 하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어떤가요? 훨씬 차분해졌죠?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 왁스마스터 주민님아였습니다.